그리고 애매모호한 불분명한 표현 쓰시면 안 돼요. 요즘, 대략, 요즘 들어 노인들이 삶의 질이 현저하게 어마어마하게 하락하고 있다. 요즘. 요즘이 언제부터 언제까지겠습니까? 각 명확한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2000년 이후라고 한다든가 아니면 최근 과거 10년이라든가 뭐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죠. 그리고 약어, 줄임말, 비어, 속어 안 되겠고 또 논리, 논지가 일관돼야 되기 때문에 아까 그래서 방법론도 이론과 분석이 뒷받침이 유기적으로 연계되고 뒷받침이 돼야 된다는 게 이게 논리성, 논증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거가 명확해야 되거든요. 이론적 근거가. 그리고 질적 연구도 마찬가지예요. 분석을 하더라도 심층 인터뷰에서 녹음 떠가지고 전사해서 막 직접 인용 표시 넣고 막 군데군데 자기가 자의적으로 막 넣어요. 그게 질적 분석도 분석 프레임워크 있어요. 현상학적 접근법에 근거를 하든 근거 이론으로 분석하든 내러티브로 하든 생애사적 접근으로 하든 그런 분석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분석을 해야 되는 거지, 전사한 전사 자료도 범주하고 유목화해서 분석 프레임워크에 맞춰서 분석을 해야 되는 거지, 분석 그 프레임워크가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론적 분석 프레임워크도 명확해야 돼요.